할렐루야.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따스한 눈빛으로 우리 반갑게 우리 두 손 흔들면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무더위에 강건하십시오. 오늘이 입추입니다. 아셨습니까? 모르셨습니까? 아셨으면 됐죠 뭐. 하지만 찜통더위는 계속된다라고 하고 또 계속해서 또 장마로 인해서 정말 이게 힘겹게 하는 그런 일주일이라고 합니다. 이런 무더위와 또 장마 가운데서도 여러분 건강 잘 지키시고 또 휴가 가운데서도 안전하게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8월은 계속해서 우리 예배 회복과 교회학교 여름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가 결코 소홀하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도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꼭 협력해 주시고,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상황이면 어쩔 수 없지만 교회에 나올 수 있는 형편이라면 우리나 우리 자녀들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꼭 주의 은혜 가운데 설 수 있도록 그렇게 협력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오늘까지 소년소녀부 여름 성경학교와 또 중고등부 여름 수련회가 지금 뜨겁게 진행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정말 사모하는 우리의 자녀들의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한 은혜를 부어주실 뿐만 아니라 정말 세상의 가치에 붙들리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의 가치를 붙들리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세대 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앞으로 이번 주 금요일부터 있을 우리 청년회 수련회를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면 더 큰 은혜가 되겠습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다시 한번 우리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아멘이시죠? 힘있게 선포하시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저들에게 권능을 주셔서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도록 세상 가운데 파송하시죠. 권능을 주셨으니 주의 능력과 함께하니 두려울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예수님께서 저들에게 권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의 복음 전하는 너희는, 주의 일을 감당하는 너희에게는 고난과 핍박이 따라올 거라는 것이죠. 이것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이리 같은 세상 가운데 양 같은 자들이 살아가는 것이죠.
하지만 두려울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늘의 참새 한 마리조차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의 자녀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분과 동행함으로 능히 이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례 요한도 감옥에 갇히니까 어떻습니까? 두려운 마음이 엄습하니까 그의 신앙이 흔들리는 것 같이 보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믿음 잃어버릴 때도 생기지 않습니까? 예기치 않는 어려움의 문제를 만날 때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납니까? 불평하고 원망하는 마음이 일어나면서 내 믿음이 온데간데 없어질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세례 요한도 비슷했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어떻게 이것을 이길 수 있었습니까? 제자들에게 불러서 예수님께 물어보라는 거죠. 당신이 오실 그이입니까? 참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맞으십니까? 의심된 마음일 수 있지만 누구에게 물어봐야 합니까? 주님께 물어봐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문제를 만날 때, 어려움에 만날 때, 여러분 내 힘으로 감당하지 못할 일이 있을 때 여러분 주님 전에 나와서 여호와 하나님께 호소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 구하고 찾을 때 주님께서 깨닫게 하시죠. 욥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만났을 때 누구도 이해할 수 없죠. 그때 계속해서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이죠. 불평도 하고 원망도 하고, 하나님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납니까? 알게 해달라고 간절히 간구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지금도 너와 함께하며 너희 가는 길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을 때 그 모든 의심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이고 다시는 흔들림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도 그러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구약에 예언된 그 메시아가 자신임을 드러내셨을 때 더 이상 의심됨이 없이 순교하기까지 자신의 사명의 자리를 결코 떠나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에 믿는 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미혹하죠. 유혹하죠. 그래서 세상을 향해 나아가기를 우리를 끌어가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무엇입니까? 헛된 것에 마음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 붙들고 주의 말씀 의지하여 그 말씀 지켜 행함을 통해서 말씀이 능력이고 생명이 됨을 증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불신앙에 처하는 자녀를 향해서 주님께서 책망하시죠. 구원으로 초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본문 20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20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베푸신 고을들이 회개치 아니함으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과 권능을 베푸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베푸시는 그 기적과 권능 앞에서도 백성들이 어떻습니까? 그 마음이 완악하다는 것입니다.
천국 복음이 전해져도 듣지 못하고 기적과 권능이 행해져도 보지 못하는 것이죠. 아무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능력 행하셔도 이것이 믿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나와 아무런 관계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으로 믿어져야 이 말씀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겁니다. 말씀이 능력이고 생명임을 아는 것으로 그치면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지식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이것이 확신이 되고 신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으로 믿어지십니까? 예수님이 나의 구원주로 믿어지십니까? 그래야 능력이 되고 생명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믿는 자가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믿는 자에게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불신앙에 빠진 이들을 향해서 다시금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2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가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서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다면 저희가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느니라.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 주의 복음을 전하고 기적과 권능을 행하는 곳은 가버나움과 벳새다입니다. 예수님께서 초기에 사역하셨던 갈릴리 지방의 주요 도시입니다. 이곳에서 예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데 저들이 어떻습니까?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이죠. 소경을 고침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병이어의 놀라운 이적이 일어납니다. 백부장의 하인이 고침을 받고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이 치료가 되고 중풍병자와 각색 병든 자들이 가버나움과 벳새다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과 권능으로 고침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저들이 불신앙으로 주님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에게 힘써 복음을 전하고 이러한 기적과 권능을 내가 두로와 시돈에 베풀었다면 저들은 진작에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나왔을 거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로와 시돈은 이방 도시입니다. 갈릴리보다 더 완악하고 교만한 도시인 거라는 것이죠. 두로는 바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마음들이 강팍하고 완악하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항구 도시여서 무역이 활발하게 발달되었으니 재물도 많고 향락과 쾌락으로 가득한 도시입니다. 누릴 것이 많고 의지할 것이 많은 이곳인데 어떻습니까? 너희가 더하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진 것이 많으면, 의지할 것이 많으면 이처럼 주님 앞에 나오기가 참 힘이 드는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19장의 말씀을 보면 부자 청년이 나옵니다. 이는 어릴 때부터 계명을 잘 지키던 자이고 천국을 소망하는 자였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 물어보기를, 예수님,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렇게 물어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께서 계명을 다 지켜라. 이게 뭐라고 대답합니까? 저는 계명을 어릴 때부터 잘 지켰습니다. 그러니 저를 인정해 주시면 다시금 이제 물으시는 것이죠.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는데 내가 가진 것을 다 팔아다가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쫓아와라. 이때 부자 청년이 어떻게 결정하게 됩니까? 마태복음 19장 22절에 부자 청년의 모습이 이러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가진 것 주님을 위해 포기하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죠. 그것이 구원으로 인도하는 생명의 길일지라도 세상 욕심이 우리 눈을 막아버리면 생명의 길이 아니라 패망의 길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가치가 이렇게 예수님의 부름을 거부하게 할 만큼 큰 유혹이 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 봅니까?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고난이 유익이라는 것이 공감이 될 때가 있습니다. 부족한 것이 은혜가 되고 가진 것이 없는 것이 때로는 감사의 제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없이 많은 것을 가지고 누리고 죄악의 길을 걸어가는 것보다 가진 것이 없어 부족하지만 하나님을 전부로 알며 살아가는 것이 무엇과 다 바꿀 수 없는 복된 인생이라는 것이죠. 이 말씀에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유혹이 가득한 두로와 시돈보다 주의 말씀이 증거되고 기적과 권능이 행해짐에도 불구하고 가버나움과 벳새다의 그 사람들이 얼마나 패역한지 불신앙으로 가득한지를 지금 탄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어서 23절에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까? 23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내게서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면 그 성이 오늘날까지 있었으리라. 아멘. 저들의 교만함과 완악함을 지적하고 계시죠. 자신들이 가진 것에 취해서 예수님의 기적과 권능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신들과 전혀 상관없는 일이라 치부하는 것이고 그것이 자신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고 사랑임을 돌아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힘써 사역하던 가버나움 벳새다가 얼마나 타락했는지, 얼마나 불순종하며 고면하고 완악했는지 소돔과도 지금 비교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낮추신다는 것이죠. 겸손한 자는 하나님께 친히 높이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교만함은 버려버려야 하는 것이고 늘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제일로 여기는 삶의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세가 죽은 다음에 여호수아를 그 다음 때 지도자로 세우지 않습니까? 그러니 여호수아가 이제 두려운 마음이 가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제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정복 전쟁을 치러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모세처럼 위대한 지도자도 아니고 이제까지 모세가 지시한 대로 행했던 것밖에 없는데 이제는 자신이 앞장서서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과 맞부딪혀야 하니 얼마나 두려운 마음이 일어나겠습니까? 그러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여호수아서 1장 5절 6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한 땅을
얻게 하리라.
뭐하라고 말씀하십니까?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이유에서 두려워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내가 약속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누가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는 것이죠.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한 자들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셨죠. 광야 40년의 그 시간 동안 저들을 돌보아 주시고 인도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실 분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여호수아가 할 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것이 무엇입니까? 이 시대에 믿는 저와 여러분이 할 것이 무엇입니까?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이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게 주신 율법을 지켜 행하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여호수아 1장 7절 8절 다시 한번 주시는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히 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라. 내가 형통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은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할 것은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가는 길이 평탄하며 형통하리라. 너에게 보내신 그 뜻을 내가 이루어 주리라 라는 것이죠. 근데 이 승리의 약속이 무엇으로 인해 깨어지는 것입니까? 바로 교만함입니다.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내 고집과 욕심을 앞세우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아무리 주의 복음이 증거되고 예수님께서 기적과 권능을 베푸셔도 벳새다와 가버나움의 사람들이 온전히 그것을 아멘으로 받지 못하지 않습니까? 불신앙으로 거절하게 되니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교만함과 완악한 마음이 그래서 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밭을 옥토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있는 교만한 마음, 불신앙을 우리는 갈아엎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겸손함으로 채워야 하는 것이고 진리에 대해 순종함으로 반응할 수 있는 그러한 심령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달란트 비유에 한 달란트 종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 책망 받게 됩니다. 근데 그가 책망받고 심판을 받는 것도 악한 일을 행하는가를 생각해 보면 그가 어떠한 악한 일을 행했느냐? 받은 달란트를 땅에 묻은 것밖에 없죠. 악한 일인가 의문을 갖는 분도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가 책망과 심판의 대상이 된 것을 마땅히 행해야 할 일을 자신 가운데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주인이 그에게 맡기신 일에 대해 그것을 외면해 버렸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구원받은 우리에게 마땅한 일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주의 일을 모른 척하거나 알고도 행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바로 오늘날에 한 달란트 받은 종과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다른 것이 교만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모른 척하거나 내게 주신 사명을 알면서도 외면하는 것이 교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보다 나를 앞세우는 것, 이것이 교만이고 하나님의 교만을 꺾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행할 일에 대해서 주께 받은 그 은혜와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외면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가 소홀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두고 나아가 주님을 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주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외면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물리치시지만 겸손한 자는 귀히 여기심이 높이신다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또 겸손한 자에게 뭘 말씀합니까? 천국을 약속하시는 것이죠. 교만한 자에게는 감추어 두셨습니다. 깨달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천국을 소망 가운데 허락해 주셨죠. 우리 본문 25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롭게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자, 그때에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 마지막 때를 가리키는 것이죠. 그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에게는 숨기신다는 겁니다. 여기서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는 좋은 의미인 것 같은데 왜 숨기실까 하지만 여기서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는 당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을 가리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택함받은 백성이라는 선민의식이 강했습니다. 자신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을 맺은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이죠. 율법에 정통한 자들 아닙니까? 그러니 얼마든지 자신들의 그 공로로, 노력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자부하던 자들입니다. 이들에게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숨겨두셨다라는 것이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 이들을 향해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내 고집을 앞세우는 자들이 아니죠. 반면에 누구에게는 보이신다고 말씀합니까? 어린 아이와 같은 자들에게는 보이신다는 것이죠. 우리 어린아이들은 순수하지 않습니까? 저들의 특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감추거나 속이지 않죠. 있는 그대로 나타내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왜 우리가 어린 자녀에게 모르는 사람 따라가지 말라라고 합니까? 어린아이들은 사탕 하나라도 쉽게 믿고 따라갈 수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이러한 어린아이와 같아야 하나님 나라를 볼 것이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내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그대로 따라 행하는 것이죠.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천국을 보이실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이처럼 사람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은 다른 것입니다. 세상은 가진 것으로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판단하시는 것이죠. 그러기에 세상적으로 가진 것이 부족해도 사람들의 업신여김을 받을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향해 온전한 믿음으로 의지하여 나아간다면 그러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도 거듭 말씀하시죠. 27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감추어 두신 것을 사람으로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알게 하셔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시지 않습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이 선뜻 대답하지 못할 때에 이 베드로가 대답하지 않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감추어 준 것이 드러난 것이죠. 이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태복음 16장 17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네게 알게 한 이가 누구라는 것입니까? 혈육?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로 알게 하셨다 말씀하죠. 감추어 두신 것을 누가 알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어서 내가 믿어지게 된 것입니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 안에 믿음을 더해 주셔서 우리 눈을 밝히 보게 하셨죠. 감추어진 것을 우리로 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신분이 바뀌어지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과 벳새다에서 주의 복음을 전하시고 기적과 권능을 베푸시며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구약에 나타난 예언된 메시아, 구원주 자신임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럼에도 어떻습니까? 밝히 보지 못하라는 것이죠. 저들의 불신앙이, 교만함이, 완악함이 주님을 멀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이 주의 말씀 온전히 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우리가 결코 잃어버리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28절, 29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밝히 말씀해 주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다 내게 맡기라는 것이죠. 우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 있지 않습니까? 세상의 짐들, 죄의 짐들 다 주님께 맡기라는 것이죠. 그러면 주님께서는 무엇입니까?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평안함을 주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무엇을 말씀합니까? 네 세상 짐, 죄짐을 다 내게 맡겨버리고 너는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와서 배우라 라는 것이죠. 세상 짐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멍에를 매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이러더라고요. 아니, 세상 짐을 다 벗어버렸더니 예수님의 멍에를 매면 똑같은 거 아니냐고. 여러분, 다른 것이죠. 세상 짐은 무엇입니까? 죄의 짐은 무엇입니까? 사망으로 가는 길 아닙니까? 하지만 예수님의 멍에, 예수님의 짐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무엇 행하셨습니까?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죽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죄를 용서하셨죠. 섬기시되 끝까지 섬기셨습니다. 예수님의 멍에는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멍에는 무엇입니까? 용서입니다. 예수님의 멍에는 무엇입니까? 섬김입니다. 죄악된 짐은 다 거두어 가시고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짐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죠. 그리고 이것도 우리가 홀로 지면 힘들까 봐 예수님께서 함께 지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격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다 거두어 가시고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도 너희도 사랑과 용서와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나타낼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감추어진 것이 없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천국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미 소유한 자들이죠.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여전히 세상 가운데서 불신앙 가운데 심판의 길을 걸어가는 저들에게 우리는 그의 사랑을 나누고 용서와 섬김으로 생명의 길로 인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족을, 우리의 이웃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주의 사랑을 품고 기도함을 통해서 우리가 자리하는 그곳이 정말 하나님 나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수고를 다하는 주의 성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라는 어려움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인간의 무력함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우리가 온전히 고백하오니 우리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시대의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과 지혜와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시대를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짐이 아니라 영혼을 살리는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사랑과 용서와 섬김으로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시온성교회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